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일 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께서 아주 엄청 젊으신 고객님 두 분이서 오셨어요. 네, 그리고 지금 기분 좋게 상담하고 네, 이렇게 출고하게 됐는데 어, 출발지가 혹시 어디세요?
충남이요.
충남. 어, 오는데 얼마나 오셨어요?
한 1시간 사십 분, 오십 분?
생각보다 빨리 오셨, 아, 차로 오셨지, 맞아. 아, 차로 오셔가지고. 어, 차는 지금 저희가 같이 고르고 했는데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점검할 때 에이치아이디는 어, 너무, 예, 너무 기분 좋죠. 예, 저희 생각도 못한 거라. 원래는 고객님한테 추천드리려던 차가 있었는데 예산대를 조금 떼- 보험비가 너무 많이 나오셔가지고 예산대를 조금 맞추려고 저희가 눈높이를 좀 낮춘 거였어요, 사실은. 근데 사실은 오히려 출고하고 나니까 더 좋은 차였던 거예요. 예, 그래서 기분 너무 좋고 하체 저희가 가- 아까 봤잖아요. 깨끗하죠?
네.
네, 기름 한 방울 없어요.
네.
그리고 보증기한 남아있으니까 네, 잘 타시면 되고, 네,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이제 제 영상 받아 촬영할 텐데 늘 안전운전 하시고 어, 겁먹지 마시고 네, 당당하게 운전하세요. 네, 끄지 마시고 제가 그대로 전달 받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 차량은요, 우리 고객님이 이제 여성 운전자세요. 그래서 굉장히 젊으신 여성 운전자이신데, 네, 첫 차인데, 아, 잘 출고해 드렸고요. 아반떼 AD 모델이고요. 네, 모던 스페셜 등급이에요. 근데 에이치아이디 라이트는 저희가 사실은 알지 못했어요. 네, 알지 못했고, 어, 이 차량 고를 때 그렇게 고려하지 못했었는데, 네, 에이치아이디까지 있다는 거는 나중에 알게 됐어요. 기분 너무 좋고요. 전면과 측후면 열차단 필름으로 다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고객님 하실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외관도 너무 깨끗한데 지금 보면 이런 휠 같은 경우도 봐도 진짜 운전을 잘했어요. 원래 이 아반떼 타시는 분들이 어, 편, 고객님 편하게 계셔도 돼요. 안 나오게 잘 찍어요. 네, 편하게 계셔도 돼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괜찮아요. 아, 지금 보면 이렇게 어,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도 네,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 차가 주행거리가 칠만이에요. 십육 년 사월 등록에 칠만 킬로인데 네, 타이어를 이 시점이면 타이어가 소모품들을 많이 교환을 해놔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네, 이렇게 타이어하고 브레이크 라인도 거의 새 겁니다. 아예 새 거고요. 어, 이 대로등 참 이쁘죠? 네, 대로등 참 이쁘고 지금 보시면 양쪽에 언더코팅하고 이렇게 그 승차 스티커들 다 붙어 있어요. 그 말은 즉슨 네, 도장이 저 부위에 도장이 들어간 적이 없다는 뜻이에요. 너무너무 깨끗해요, 진짜. 예, 운전 너무 잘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전 차주분이. 엔진오일도 다 교환해 주셔가지고 제가 뭐 해드릴 게 없었어요. 예, 참 진짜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아, 제 자켓 때문에 어, 잘 안 보이는데 하여튼 시, 시트가 지금 보시면 엄청 깨끗해요. 시트도 매트, 시트, 실내 뭐 할 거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뒷자리는 숨 죽은 것도 없고 사용감이 없는 걸로 봐서는 패밀리카는 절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오토 미러, 그 다음에 전, 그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조차도 지금 보시면 보이세요? 운전석조차도 사용감이 없어요. 실밥도 풀린 것도 없고 금 간 것도 없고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삼 년을 탄데도 예, 너무 깨끗하게 타셨고, 지금 이제 크루즈 컨트롤 네, 들어가 있고 핸들 리모컨, 그 다음에 주행거리 네, 칠만 킬로미터 네, 주행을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매립해놨고 아이나비 쓰리디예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여성분인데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선루프까지 네, 추가된 차량을 해드렸고요. 선루프조차도 지금 보면 루마 필름으로 네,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이전 차주분이 아주 꼼꼼하시고 감사한 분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투채, 아, 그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 드라이브 모드 버튼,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네, 다 들어가 있고, 비흡연 차량이고요. 필러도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하고 냄새도 되게 좋습니다. 가죽도 찢긴 것도 전혀 없고요. 네, 그리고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어, 뭐 상태는 네, 진짜 너무 깨끗해요. 예산을 원래 고객님이 잡으셨던 것보다 저한테 오셔가지고 현장에서 갑자기 이제 부탁을 하셔갖고 예산을 거의 백만 원 정도를 더 줄여야 됐었어요. 어, 근데 네, 백만 원 조금 더 넘게 줄여야 됐었는데, 네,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laughs> 네, 정말 좋은 차로 잘 드렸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네, 매뉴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옵션은 네, 우리 고객님 바라시던 거 이상 네, 선루프하고 에이치아이디까지 다 들어간 네, 차량으로 네, 잘 출고해 드렸고요. 아, 겁이 좀 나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아무리 저를 영상을 보고 오셨어도 네, 겁이 날 수밖에 없는데, 네, 그래도 잘 오셨고, 어, 잘 구매하셨고 늘 어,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아, 그리고 성능검사 올레 받은 차량인데, 예, 역시나 하체 저희 같이 봤지만 네, 정말 깨끗하더라고요. 하체도. 어, 주행 느낌은 당연히 좋고요. 지금은 약간 스포츠성 타이어로 껴있는데 나중에 저소음 타이어로 바꾸시면 네, 더 조용합니다. 뭐 지금도 그립감 좋고 네, 충분하 괜찮아요. 그래 스포츠성 타이어는 약간의 노면 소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나중에 저소음 타이어 끼시고요. 아무튼 늘 행복하시고요. 예, 이렇게 젊으신 고객들 요즘에 많이 오시는데 어, 진짜 감사해요. 예, 젊으신 고객들은 보통 인터넷에 있는 뭐 가격만 딱 올려놓고 낚시하는 그런 아, 뻔한 수법에 많이 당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쁜 경험을 하시고 오신 분들. 근데 우리 고객님은 예, 현명한 네, 시야로 그래도 그런 경험 안 하시고 저한테 믿고 잘 찾아오셨어요. 인터넷은 딜러를 사람을 찾는 도구로 이용을 하셔야지 절대 고객 직접 매물로 아니면은 자극적인 요소로 당겨오시면 안 돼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아무튼 잘 구매하셨고요. 늘 행복하십시오. 늘 바른 길만 걷고 네, 늘 네, 믿음에 대한 보답 꼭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